안녕하세요. 생기한의원 안산점 성청목 원장입니다. 오늘은 땀이 많이 나서 불편을 겪는 질환인 다한증, 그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는 수족 다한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손발에 땀이 많은 분들은 일상생활에서 불편함을 호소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학생들의 경우에 손에 땀이 많이 나서 연필 쥐기가 힘들다, 혹은 시험지가 젖을 정도로 땀이 나 불편하다는 말을 자주 하시고요. 성인분들은 상대방에게 불쾌감을 줄 것 같아서 악수가 두렵다고 하시거나 혹은 스마트폰 터치가 잘 안돼서 불편하다고 하십니다. 그러면 이러한 수족 다한증은 왜 생기고 어떻게 하면 치료될 수 있을까요? 우리 몸에서 땀은 왜 나는지 아세요? 땀은 인체의 노폐물 배출을 위한 정상적인 생리작용에 따른 결과물입니다. 또한 체온 조절이 목적으로 땀이 나기도 합니다. 우리가 긴장을 하게 되면 교감신경이 항진되어서 손과 발에 혈액 이동 속도가 빨라지고 혈관이 확장되면서 손발에서 열이 나게 되는데요. 손과 발에 나는 열은 식히기 위해서 땀이 나게 되는데, 너무 과도하게 땀이 나서 생활의 불편을 초래하는 것이 수족다한증입니다. 필요 이상의 땀이 난다면 근본적인 문제를 파악하여 해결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일반적으로 피부과에서는 보톡스나 약물치료, 이온 영동치료와 같은 보존적 치료를 시행한 후에 효과가 없으면 수술을 하게 되는데요. 수술은 흉곽 내시경을 통해 해당하는 교감신경 연결 부위를 절단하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이 수술은 부작용으로 다른 부위에 땀이 나는 보상성 다한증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과에서의 치료를 살펴보면 단순히 땀이 안 나도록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근본적인 치료는 되지 않습니다. 수족다한증을 근본적으로 치료하기 위해서는 비정상적으로 생기는 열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족다한증 환자분들은 특히 교감신경이 항진되고 비정상적인 열이 발생하게 되므로 체질에 맞는 한약을 복용하시고 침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수족다한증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줄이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도 수족다한증 치료에 필요하겠죠. 수족다한증으로 고민하고 계시다면 저희 생기한의원 안산점으로 가까운 시일 내에 내원하셔서 직접 상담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